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거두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아멘. <clears throat> 잠언 14장, 잠언 14장 1절, 잠언 14장 1절에서 5절까지.
잠언 14장 1절에서 5절. 자, 찾으신 줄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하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인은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잠언 14장에는 가정 또 개인, 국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가정을 세우는 자는 누구냐? 가정을 잘 다스리는 자는 누구냐? 더 나아가서 내 개인을 스스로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국가는 뒤에 시간 되면 말씀하겠고, 오늘 주신 말씀을 가만히 보면 <clears throat> 이 가정을 어떻게 잘 세워 가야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1절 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운다. 이제 이 말을 바꾸어서 말하면 이 여인의 지혜는 그 집을 세운다라는 뜻입니다. 여인의 지혜. 가정을 잘 세워갈 수 있는 것은 가장인 남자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대부분 여인들이 자기 집을 잘 세울 수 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 가정의 살림살이 실질적으로 남자가 할 수는 있지만 남자가 하는 일하고 여자가 하는 일이 다릅니다. 또 요사이 이제 우리 교회 청소를 이렇게 해보면 남자가 하는 청소하고 여자가 하는 청소도 달라요. 그 이유가 뭘까? 아무래도 섬세하고 하는 분은 이 여자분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가정을 잘 세울 수 있는 여인은 누구냐? 그 여인은 지혜로운 여인이다. 그리고 그 지혜로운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참 많이 나오는데, 먼저 8절.
8절에 보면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지혜가 있으면 슬기롭다. 슬기로운데 뭐하느냐? 자기의 길을 안다. 자기의 길, 목표를 정해놓고 걸어가는 그것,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이다. 또 16절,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여기에 방자한다라는 이 말은 아바르라고 하는 말에서 왔는데 어기다, 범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을 다시 풀어보면 어리석은 자는 모든 일을 어기는 자이니라. 이 어기는 것은 자신의 분수를 넘어서 주제넘게 구는 것, 무례히 행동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경건한 두려움을 가짐으로써 모든 거룩하지 못한 것에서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보호를 방자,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것이다. 믿는 자들에게 참 소중한 부분은 이 하나님의 거룩을 닮아가는 것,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 닮아가는 것. 예수 닮아가는데 자기 스스로가 지혜롭지 못하면 스스로 발로 차버리는 거다. 뭘 차느냐? 자기에게 주어진 좋은 일들, 지혜로운 일들, 가정을 세워가는 일들을 발로 스스로 차버리는 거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앞에서도 지혜롭고 슬기롭고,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 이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우리는 지혜라 말하고, 슬기롭다, <clears throat> 슬기로운 것은 자기 스스로 사회를 살아가면서 또 생활하면서 터득해가는 지식, 이것이 곧 뭐가 되느냐? 면류관이 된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소중한 것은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것이고, 슬기로운 것은 이 세상의 경험입니다. 이런 경험들을 잘 얻어지는 것이 면류관이다. 이런 면류관은 상입니다. 상급. 상을 얻는다. 상 얻는 것은 피눈물 나는 훈련과 피눈물 나는 경험 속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정을 이끌어갈 때도 그 피눈물 나는 일이 있습니다. 어제는 엄마에 대해서 조금 언급했는데 이 가정에도 엄마가 필요하고 엄마는 모든 것을 다 품을 수 있는 스폰지와 같습니다. 어떤 물이라도 다 품는 엄마. 슬기로운 사람, 슬기로운 여인은 자기에게 피눈물 나는 훈련과 아픔 속에서도 마지막 면류관을 얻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 여인의 모습이다. 자, 그러면서 뒤에 한 번 더 보면 24절입니다. 24절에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면류관이다. 여러분, 손으로 수고해서 얻어지는 이 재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고, 아무리 우리가 재물을 모으려고 하더라도 밑빠진 독에 갖다 부으면 결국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잠시는 머물 수는 있지만 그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늘에서 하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하나 둘 채워가게 하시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재물이요 물질의 복입니다. 그리고 또 말했습니다. 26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참 중요한 말씀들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곧 뭐냐? 견고해질 뿐만 아니라 면류관을 얻고 생명의 샘이 된다. 생명의 샘은 마르지 않는 물입니다. 마르지 않는 물은 옹달샘물과 같습니다. 옹달샘물은 아무리 가물어도 잠시는 좀 약하게 나올 수는 있지만 그 물은 계속해서 흘러나옵니다. 여러분, 옹달샘물이 있는 그 지역에는 항상 나무가 푸르고 나무가 죽지 않고 나무가 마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물이 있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물가에 있으면 튼튼하게 자라는 것처럼 우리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샘입니다.
내 가정의 가장으로서, 가정을 세우는 일하는 여인으로서 내가 가정의 생명의 샘이다. 생명의 샘물, 옹달샘물이 여러분 물이 쫙 퍼져나오면 그 앞부분에는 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면 하얀 땅도 적시고 경북도 적시고 전 세계도 적실 수 있는 그 작은 생명의 샘이 온 세계를 덮을 수가 있다. 그러면 내 자신이, 내 가정에도 하나님의 거룩이 조금씩 조금씩 퍼져가면 이 거룩으로 온 세상을 덮을 수가 있는 생명의 샘입니다. 생명의 샘은 누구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다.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30절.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평온한 마음, 평안한 마음, 하나님이 주시는 육신의 평안한 마음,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의 기회이기도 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면류관이기도 합니다. 자, 이래서 가정을 잘 세우는 자는 지혜로운 여인이다. 자, 두 번째, 이 가정을 세우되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 2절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가정을 세우되 정직하게 가정을 세우라. 이 정직하다란 이 말은 이 훈계를 잘해라. 훈계. 막 나쁘게 막 매를 때리고 성경에도 나옵니다만은 이 늘 매만 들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회초리도 필요하고 어떨 때는 훈계도 필요하고 어떨 때는 칭찬도 필요하다. 자, 어떤 사람은 그러냐? 3절 봅니다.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남편도 아내도 가정을 함께 세워가는 일인데 이 일은 절대로 교만해서 앞장 세우지 말아라. 여러분, 교만은 곧 우리에게 매를 자청하는 것이다. 매. 매 맞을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매를 들고 종아리를 때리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음으로는 할 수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자기 매를 들고 자기 종아리를 때리고 피눈물 나게 만드는 그런 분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말합니다. 자, 이런 매를 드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뭐냐? 지혜로운 자의 입술이다. 입술.
여러분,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 이 신호등이 있지 않습니까? 파란 신호등은 가라. 또 노란 신호등은 잠시 멈추기를 준비해라. 빨간 신호등은 스톱해라. 우리 몸에도 빨간 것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간이 빨갛습니다. 여러분, 간이 멍이 들게 되면 시커매집니다. 그러나 간이 튼튼하고 좋으면 온 몸의 에너지가 거기서 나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혈관도 피입니다. 피. 피가 얼마나 소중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손이 저리고 손이 차가운 거는 피가 다 돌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만 아니라 또 중요한 빨간 것 뭐냐? 입술입니다. 입술을 자기를 보존하게 한다. 그래서 야고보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 3장, 야고보서 3장에 보면 우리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3장 1절 말씀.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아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느니라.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다. 온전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직분을 잘 관리, 직분을 잘 형성하게 만들어가는 사람이 지혜롭고 온전한 사람이다. 온전한 사람은 우리의 뼈가 부러지게 되면 기부스 만드는 이 사람이 누구냐? 온전한 사람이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말의 실수를 통하여 서로 교제가 끊어지고 단절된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하냐? 억지로라도 뼈를 맞춰서 기부스를 해라. 기부스를 하면 이제 1년, 2년, 3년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탁 붙는 것처럼, 이런 말에 온전한 사람은 뭐냐? 말을 없는 사람이 아니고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다. 3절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는 것처럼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틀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울 수 있겠느냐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은 불이라도 참 무섭지 않습니까? 이번에 화재 나는 산불 나는 거 볼 때 참 무섭더라고요. 사람만 타는 게 아니고 쇠붙이도 막 녹아내려요. 야, 정말 이번에 그 산불은 무서웠습니다. 그것처럼 뭐가 같으냐? 우리의 혀가 불쏘시개처럼 같다. 여러분, 불쏘시개가 아궁이에 불 뗄 때는 참 행복해지지만 이 불쏘시개가 바람을 타고 산불이 나면 무서운 화염으로 일어나는. 그래서 우리 입이 참 중요하다. 오늘 성경에도 미련한 자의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여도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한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곧 뭐냐? 온전한 사람이다. 기부수를 잘하는 사람이다. 아이고, 시간이 너무 됐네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잘 세운 이는 지혜로운 여인이다. 또 가정을 잘 세워갈 수 있는 것은 정직한 자이다. 정직한 자는 온전한 사람인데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다. 오늘도 우리는 말을 하고 삽니다. 그러나 말에 실수 없는 자로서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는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던 우리의 가정을 잘 이끌어 지혜롭게 잘 세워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을 하늘에서 내려오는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간이 교만하여 우리의 입술이 방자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입술이 방자하지 않고 지혜롭고 정직하여 우리의 가정과 내 자신을 잘 보존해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픈 자들 치료하시고 더 나아가서 항암 치료 중에도 결코 두려워하지 말며 담대하게 하시고 날로 날로 더욱 더욱 좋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진단을 받을 때에도 옛날처럼 우리의 몸이 더 헐어지지 아니하고 그대로 있는 이런 은혜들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니 더욱 감사하는 마음 우리 안에 불릴 듯 일어나게 하시고 걸어가도 뛰어가도 곤비치 않는 하나님의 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가축들과 농토 위에 성도들의 직장과 일터 위에 여호와의 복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